존경하는 서인천신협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사장 전출세입니다. 먼저 예상치 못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저희 서인천신협을 믿고 성원해 주신 조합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작년 한 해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 서인천신협은 2020년 말 자산 1,525억 원으로 전년 대비 16.5%의 높은 성장을 하였습니다. 당기순이익 또한 7억 원으로 전년도와 같은 높은 수익을 실현하였습니다. 특히 5년 연속 경영평가 1등급을 달성하여 재무구조를 더욱 건실하게 하였습니다. 저금리 상황과 최악의 경기에도 불구하고 3.3%라는 높은 배당을 실현하였습니다. 이러한 높은 실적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조합원님들의 굳건한 믿음과 지지, 신협에 한없이 몰입한 임직원의 피와 땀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친애하는 서인천신협 조합원 여러분, 저희 서인천신협은 최고의 금융서비스로 조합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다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2021년에도 새로운 마음과 다짐으로 힘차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또한 서인천신협 문화센터를 통해 조합원님의 여가활동을 지원하고 조합원 자녀 및 우리 지역 취약계층 자녀들에게 지속적으로 장학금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어렵고 힘든 이웃을 돌아보며 신협의 사회적 가치 실현에도 앞장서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서인천신협 가족 여러분, 이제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축년 든든해진 평생어부바 서인천신협이 조합원 여러분께 더 넓은 등을 내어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되길 희망하며 조합원님들과 정상적인 활동을 같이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